아니 누나 믿는다니까?
아니야. 진짜 있었다고.
아니 그러니까 진짜 믿는다고. 왜 그래? 믿어 의심치 않아. 일단은 프리 파밍인 것 같네요.
음,
저는 알파 입구 쪽 내릴게요. 루인스 한 팀. 이거 낙하산 펴야 된다 이제.
내가 따라가고 있어.
아니 빙빙 돌고 있어가지고.
음, 여기 있어?
한 팀,
알파?
없어.
팀이에요, 한 팀 정도?
네.
알파 있어?
없어 없어. 프리 파밍이야 이쪽 라인.
없어? 그럼 난 여기 좀 털어야겠다.
알파까지 프리.
힘들어. 총 없어, 총 없어.
아니 난 고마워 누나. 누나 덕분에 유튜브 각 나왔네.
뭐?
10덩검 유튜브 각.
아,
아니 그니까 이게 그 개그맨 얘기했던 명언이잖아.
음,
고맙다고.
있어, 안 껴. 아, 총이 없어. 어떻게 생긴? 남는 총 있었어? 그치? 알았어.
아, 누나 와봐요, 와봐요.
아니 다들 넓은 데 두고 다 위로 가셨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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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디 가요, 어디 가요?
응? 아, 여기 있을 것 같아서.
벡터 줄까, 벡터?
아니, 여기 있을 것 같아.
어,
아니 넓은 알파 두고 다들 글로 가셨대.
음, 응?
<laughs> 그 좁은 데 두 명이 가셨어.
그러게.
내려니까 한 분 더 있던데요.
아, 내가 먼저 내렸어.
말하는 거 제가 먼저 내렸어요.
내가 먼저 내렸다니까.
아, 아니라니까요. 아,
아, 정말. 이거.
아, 정말 진짜. 아,
아, 저 혼자 알파 들어갈게요. 다들 뭐 싫다고 하시니.
나 갈 거야.
자기장인데?
응?
자기장이 반대쪽인데?
자기가 반대쪽이라고?
넘어가야 될걸? 이거 다치면?
아, 이거
아, 로토트가 올 것 같았는데 왜 안 오지?
가방이 없네.
아이고 감기 걸렸네.
응?
집이 춥나 보네.
건조해.
설마 했는데 아, 치킨 먹으면.
아니, 저 괜찮다니까 누나.
응? 오빠?
아니, 치킨 먹었다고 하길래.
응?
아니야?
나 치킨 먹을 가게 아니었어.
아니, 왜 다들 되게 열심히 잘해주셨는데 치킨 가게 아니었다니.
응?
다들
<laughs>
아.
되게 열심히 쏘고 막,
전판?
아, 아,
예, C4 붙이고 막 난리 치고 다녔는데 치킨 가게 아니었다니.
아, 마음 상했네.
<laughs>
마음 상했어 나도 지금.
와. 와, 어떻게 그렇게 큰 엄마를.
엄마? 야, 넌 두고 봐, 엄마.
뭐고요? 아, 나 너무하네. 아.
응? 뭘 너무해.
아, 너무했어.
넌 두고 봐, 엄마.
나 화난 거 아니지?
응? 아니야, 화 안 났어.
화난 건 아니지? 그치 그치.
근데 저 녀석은 약간 좀 짤짤 털고 싶어.
어. <laughs> 똥구 누나의 타격이시구나. 좋겠다.
타깃. 이유 없는 타깃.
건방져. 데킥 필요하신 분?
풀 파츠요.
음,
600 필요하신 분?
괜춘.
괜춘?
여기 누가 털었었어?
네, 버릴게요.
누가 여기 털었었어?
거의 내가 털었어 누나.
아하, 깜짝.
먹을 거 거의 없을 텐데.
여기 같이 들어가나?
음,
누나가 템이 없으니까 내가 글로 가야겠네.
아니야. 나 많이 먹었어.
어? 보급?
오!
어디로 떨었어?
메모리니?
나이스 나이스.
오,
아, 이거
또링아, 또링아. 저기로 넘어가. 앞에.
스카이 그랩 두 개나 쪼네.
아, 뛰어가게?
어려. 응, 여기, 여기 길 건너가기.
잠깐만, 루이스 한 팀 내렸어요.
보급을 주네.
어, 얘네 막 불렀어.
오, 플레이건.
차 불렀네.
뭐예요, 형?
쟤 차 불렀네요.
그로자.
아, 네. 패스, 패스.
그로자를 패스하시다니.
와, 그니까. 맛있는 그로자를.
패스, 패스.
누나 가서 먹어.
응? 아니야.
꼈죠?
내가 뭐.
우리 푸다가 잘 쏘니까.
쟤 차 불렀어요.
차 어디 쪽이야? 강탈할까?
지금 내 생각에는 4번 어딘가쯤?
저희가 쏜 거예요, 이거?
아니에요. 저기 쏜 거예요. 강탈하기에는 늦었다. 비행기가 빠르다.
떨어졌다. 무인 쪽인데요? 무인 사운드.
그러네, 도인이야.
소리나 조심해.
응? 아니, 여기 애들이 올 일이 없어. 이쪽으로는.
왜?
다 차 타러 갔기 때문이지.
음, 아, 차 하나 있고,
아, 폰트 한쪽이네. 여기 사운드.
차 가지고 싸우나 보다.
그런 거 같은데, 차.
어,
아래집 털려있네요.
어, 앞에 사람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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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뭐야? 여기 방금 건너왔어요. 1번.
어, 저기 있다. 저 봇 같은데?
아닌데? 뛰는 게 봇이 아니었는데, 분명?
달려가는 게 봇 같은데, 달리는 게? 달리는 게 지금 봇 같은데?
형 앞집이죠.
응, 1번.
프로 달려나가는데? 자기장 반대 방향으로 달려가잖아. 총도 안 들고.
안 보이네요, 저는요. 어디로 갔지?
갔어, 갔어. 저쪽 방향, 기역자 쪽. 계속 달려갔어. 봇 같았는데?
목소리가 들리는데?
응.
아싸, 이거.
내 앞에.
보시었네.
어?
죽은 애가 보시네.
거봐, 못 잘렸지. 또 불렀어, 또 불렀어.
건너오고 있었어요, 여기. 1번.
이건 내 바로 옆인데. 보고 불렀어요?
고급이야? 차 아니었어?
<coughs> 보고 불렀어. 우리 근처에요. 나 조심해.
나 왜 아직도 못 보지? 아래쪽 같은데?
저는 집 뒤쪽 같은데요.
여기.
걸로 떨어져? 여기?
기역자에 사람 있고 다 들어와야 되고. 기역자 담벼락에 있네요.
기역자 담벼락 뛰어다닌다.
4번이 둘. 근데 보고 위치가 2번님 머리인데.
걔는 열심히 뛰어다닌다. 루인스 애들인가 봐.
하나
좀 더 펴봐요. 얘 들어와야 되잖아. 열심히 싸운다. 어, 밑에 복 떨어진다. 소리가 강탈해 빨리.
가볼게. 근데 얘네 왜
왜 이상한 애들이 있지? 싸우긴 저기서 싸우고.
그니까 오, 내가 좋아하는 총 나왔네. MG 라고.
여기 있는데 260방향.
연막 안에서 싸우는 것 같아.
아, 이거 밖으로 나와보는데 한 명?
왜? 이거 온다.
나 빼고 있어. 이건 차 부른 건,
얘 또 던졌어.
쏜다?
이건 차 부른 건데. 이렇게 flare gun 왜 이렇게 많아 얘네들.
건너온다. 건너온다, 여기, 여기. 건너와. 한 3명 봤어.
수륙 양용 불렀는데 좀 많이 아플 텐데 버티는 동안. 아, 먹으러 간다, 먹으러 간다. 4번.
한번 먹으러 가?
물 건너온다 여기도.
어?
내가 머리 못 맞췄네. 죄송해요. 4번 기절.
나이스.
자, 뺄게요. 수륙 양용 떨어질 텐데. 장집이었었어요.
음,
이거 못 살릴 텐데 살리나?
힘들걸? 3페이지인데?
살리러 붙네. 아, 우리 발소리구나.
방금 집 쪽에서 나온 애 있었는데 어디 갔지?
일단 기절시킨 건 길리였거든요. 살렸나? 킬 안 들어오네.
그거를 살렸어?
그래, 아직 안 들어왔죠.
네, 안 들어왔어. 살렸나 보네.
아니면 살린지 아닐까요?
와, 2페이지에 살린다.
음, 와.
만약 쓰레기 오면 제가 C4 붙일게요. 코에다가.
일단 저쪽에 셋 있고,
가자.
자기장은 가까워. 쟤 왠지 집에 있을 것 같아.
20명.
여기 집에 있겠지?
아마도
NW.
누가 쏘는 거지?
저희 말고 다른 사람들 쏘는 것 같은데요.
적들이 싸우고 있어요. 예.
아래에서.
얘네 수리기 걸 못하고 그냥 뛰어오나 보네요.
아, 앞에. 연막.
맞네, 쟤네들. 얘네 수리기 못 탔어요.
아, 그쪽까지 돌았나?
주유소 N방향. N방향 아래에요.
아, 네, 오케이, 확인.
여기.
파밍한테 쏠게요, 저는요. 기절.
나이스.
수리기는 전방 80방향. 언덕. 작은 언덕. 얘 마무리 못, 킬 못했어요, 지금.
수륙이 내려왔어. 우리 쪽 길가대로
이러는데요.
안 살리나?
지나가고.
길리 놓쳤어요. 길리 위치 모르겠어요.
어와.
바로 밑에 있네.
조심 조심.
그래서 있나?
살렸나? 또 킬 안 들어오네. 살짝 뒤로 뺄게요.
쪽으로 내려올 법한데.
그냥 마무리 할까 그랬나 보네.
반대편에 좀.
아, 킬 들어왔다.
어.
나이스.
그럼 이제 뚜껑 없는 길리 남았네.
뚫리 내 앞에.
아.
앞에요? 확인. 나이스.
끝. 가자, 우리 멀리 튀었다.
장전만 하고 갈게.
집 조심하고.
와, 이거 갈 수 있나? 집에 없나? 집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능선에 있을 것 같은데. 이 능선을 분명히 데이트하고 있겠지, 애들? 아,
아니, 위에 능선에는 없을 거야, 아마. 집이 문제인데.
눈이나 잘.
제가 몸빵 할게요.
5방향, 10방향.
딴 데서 쏘는데.
쏜다.
이쪽.
건너편에서 쏘는데, 그지?
예. 얘는 인중이에요. 그냥 무시하고 쭉 들어가세요. 기절.
들어갈게요.
예. 쏘던 거 기절.
와.
막탄 치고 전 들어갈게요. 2번님 조심하세요. 그쪽 라인에 있을 것 같아요. 기절시켜놨는데.
위에 집, 아,
저 건너 얘 집 간다.
왜 이렇게 잠겼어? 빨리 와.
하나 들어간다. 집 들어간다.
저 가요.
저 킬 들어왔어요.
위에 집에 들어간다.
네, 4번 집으로 하나 뛰어 들어간 거 봤어요.
할 수 있어, 난 할 수 있어.
NK도 있네.
지붕 위에 있다. 위에 있다.
위에 있다. 위에 집에 있다.
언덕 위.
위에 있어.
이렇게. 전 각 좀 벌려놓고 있을게요.
너 위에 집에 있다. 오른쪽 창문.
어, 지붕 위에. 지붕 위에. 지붕 위랑 밑에 나왔어.
지붕 위에도 있고, 오른쪽 창문. 나왔다.
지금 하나 나왔어. 내 앞에.
확인.
오.
눈앞에.
응.
오케이.
나이스.
지붕.
저 지붕 위.
지붕.
적발견. 여기 조심하세요.
지붕 위.
4번에서 쪼고 있어요. 그쪽. 돌 뒤 움직인다. 좀 더 앞으로. 어우, 보이세요?
아, 그쪽이 안 보여요.
나도 안 보여.
이거 양쪽에 있어요.
지붕 위가.
이렇게 이렇게.
지붕이 내려와야 되는데?
온다. 저한테 붙어요. 둘. 얘 살리러 붙었어요. 4번. 폭 가면 2kill.
포기 없어요.
세모발.
아,
킬. 저거.
지붕은?
지붕 킬.
아, 얘가 지붕이야? 저기 있다.
나이스. 그 돌 뒤에 있어요.
여기 있네.
보이시죠?
어, 보인다.
아,
그니까
어, 저 개핀데?
이렇게 자기장 나올 거야 누나 이제.
제 앞에 한 명 있어요.
나올 거야. 무조건 나올 거야 저는. 뛴다. 까비.
아, 더 나와야 돼. 아니, 골목? 제 자리 안 좋을 건데. 저걸 저기서 버티네.
아이고 내가 죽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.
좀 달라.
나와봐. 꼭 던질 거야.
저거 어그로.
어.
아니네.
아, 나 그게 없는데? 연막이 없는데?
누나 폭 말고 총을 들어야 될걸?
아,
왼쪽 봐, 돌.
음, 보고 있어.
돌을 봐요, 돌을. 지금.
오, 맞았어.
아,
장전하면 안 되는데 쭉 들어가.
맞았어.
뭐야? 누나,
위에
이야, 저기 하나.
오른쪽, 오른쪽.
봤어.
오른쪽 와.
2대 1대 1인 것 같아. 2대 1대 1. 집 안에.
그치, 그치, 그치.
이나면 되겠다. 담벼락 붙으면 돼, 담벼락. 왼쪽 건너편에는 길 건너와야 되지 지금.
응,
아, 이겼네.
오.
저 건너편이야. 붙어, 붙어. 집 붙어, 너 집 붙어.
건너편.
쏴, 쏴. 저거 넘은 거 쏴. 담벼락 붙어서. 쏴.
앞에.
양쪽에 쏴, 쏴, 쏴. 나이스.
아이.